유진아, 올라가봐. 올라가봐. 올라가. 올라가봐. 올라가. 어? 올라가. 유진아, 절로 가, 절로, 절로, 절로. 응. 어, 올라가.
하나, 둘.
안아줘.
응?
아빠 안아줘.
어.
이거 줘.
올라가.
못 안아줘. 나올 거야?
안아줘.
어, 잘한다. 어, 올라가. 계속 올라가. 어. 더 올라가. 어. 에이, 쭈루룩 내려와 타고. 어. 어, 거기 있어. 아빠 갈게. 예준아, 여기, 여기. 예준아. 미끄럼, 미끄럼 타고 내려와. 내려와. 그렇지. 타고 내려와. 우와. 잘했어. 재밌지? 재밌지? 응? 응.
이겨! 이겨!
어, 아빠 여기 있어. 예준아, 어. 우와. 잘했어. 어. 아빠 손. 응. 어, 알았어? 일로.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어.